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오늘은 그 어제 찍었던 그 마이구미 푸딩 있잖아요. 그거를 냉, 냉동실에 있던 걸 냉장고로 넣었거든요. 제가 어제 좀 그 물이 딱딱해지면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하루 안 기다리셔도 돼요. 좀 한 제가 오늘 아침에 넣었거든요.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여기가 냉동실이었는데 여기가 냉장고예요. 이렇게 제가 이사 오면서 냉장고로 바꿨거든요. 저렇게 종이컵이 하나가 눈에 띄죠. 좀 개인적인 물건이라서 이렇게 꺼냈어요. 이거를 이제 좀, 좀 물렁물렁 하거든요. 물렁물렁 하긴 한데 이제 이거를 빼볼 거예요. 잠깐만요. 네, 일단은 이렇게 옮겼고요. 여기 음, 이렇게 있어요. 좀 옮겨 좀 그런데 일단 준비물은 <laughs> 일단 이거는 준비물에서 빼겠습니다. 가위랑 접시랑 숟가락. 일단은 오늘은 까는 거 없이 할게요. 여기는 좀 깨끗해서 안 사용하는 곳이거든요. 그리고 그 소리는 지금 다른 소리는 양해 많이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좀 찍고 그러고도 찍고 또 한 번 더 찢어요. 여기를 이렇게 찍고 찍고 이렇게 떼요. 으자. 어머.
이게 너무 찐득거려서. 원래 이거 모양 진짜 예쁘거든요. 웬만하면 여기 있는 것도 아까우니까 아까우니까 이걸 긁어서 먹을게요. 음, 맛있다. 진짜 맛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아, 저 손 깨끗하게 씻어요, 이런 거 할 때마다. 어, 밑에 완전 여기 좀 밝죠? 제가 이걸 샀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충전하고 이런 건데 그냥 쓰고 또 충전해야 되는 또 충전하고 쓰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좀 편해요. 한 구역에서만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일단 먹어볼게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왕꿈트리로 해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음, 맛있어. 이렇게. 음, 맛있어. <laughs> 음, 맛있어. 그냥 여기 마이구미 좋아하시는 분이 이거 만들어서 먹을 때 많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이게 너무 찐득해요. 제가 이거 마이구미 뜯다가 이걸 이 묻어있는 걸 그 상태로 이걸 집으니까 네, 이렇게 마이구미 푸딩 만들기였고요. 이거 이 편이에요. 이 편. 일 편은 따로 있어요. 빠이.